고구마? 고구마 어때? 은우야, 맛있어? 춤을 부르는 맛이야?
이거는 들고 먹어.
들고 먹어. 맞아, 손으로 들고 먹어, 고구마는.
이렇게 들고 먹어.
어, 들고 먹어.
고구마는 들고 먹어.
응, 들고 먹어. 포크로 먹어도 되는데 포크 줄까? 숟가락 줄까, 은우?
싫어.
손으로 먹는 게 좋아? 은우야, 어때?
네요, 네요.
응? 너네 뭐하니? 뭐하니, 얘들아? <gasps> 유리창에 침 봐! 침 봐, 침 봐, 침 봐! Oh my god! <clears throat> Oh my god이다, 진짜 얘들아. 정우야, 그게 뭐니, 그게? 응, 응.
어떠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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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떠.
뭐라고 하는 거야, 은우? 아또또? 어또또가 뭐지?
어?
응, 아팠어. 정우 아팠죠.
아이고,
아, 이뻐?
잘 겠다.
정겠다.
아이,
은우야, 정우가 그렇게 보고 싶었어? <laughs> 음.
아이고,
은우야, 엄마는 안 보고 싶었어? 어린이집 갔을 때 엄마 안 보고 싶었어? 엄마 은우 엄청 보고 싶었는데.
하, 호.
어?